잉어 미니 모의고사 제56회 시험을 치르기 전 비어있는 22줄 기술사 필기시험 답안지 용어 1장, 서술 3장, 검은색 필기구 자 스톱워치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멤버십 회원분들은 답안 작성 후 회신기한 내에 작성된 답안을 회신 바랍니다. 용어 문제 문제가 뜨면 영상을 멈추고 스톱워치 9분 세팅 후 시간 내에 답안을 써봅시다. 스톤 메스틱 아스팔트 SMA 포장. 서술 문제 문제가 뜨면 영상을 멈추고 스톱워치 24분 세팅 후 시간 내에 답안을 써봅시다. 현장 타설 콘크리트 말뚝 시공 시 슬라임 처리 방법에 대해 기술하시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모범 답안은 아니지만 다음 예시 답안과 비교하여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봅시다. 용어 문제 예시 답안. 서술 문제 예시 답안. 그럼 오늘의 이만.